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Everyone, I got a love and it's deep down in my heart. I want you to repeat with me. It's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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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ogether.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Everyone, I got a love and it's deep down in my heart. I want you to repeat with me. It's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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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ogether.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샬롬! 영유치부 친구들 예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 이제 자리에 일어나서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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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원교회 영유치부 친구들이 귀한 주일을 맞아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교회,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함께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지 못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오니 코로나라는 질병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모여 예배하는 그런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그러한 믿음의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고 기다리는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과 여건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듣습니다. 전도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이들에게 이해되게 하시고 새겨지게 하셔서 그 아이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이 등불과 같이 빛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예배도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으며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가정에서 우리 엄마랑 또 아빠랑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네, 오늘 우리 친구들과 나눌 말씀은 바디매오야 호~호 라는 말씀을 가지고 친구들과 나눌 거예요. 자, 이 시간 우리 또 친구가 함께 말씀을 읽는 거를 들을게요.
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마음이 너를 사랑함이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고 곧 예수를 위해서 따르니라.
하였느니라. 음 십 절 말씀.
마가복음 오십이 장 말씀. 아멘.
지난주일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아주 많은 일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아픈 사람을 많이 고쳐주셨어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아픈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자, 귀를 쫑긋 또 쫑긋 하고 이 시간 말씀을 들으러 갈까요? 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저는 앞이 보이지 않아요. 친구들, 이 사람은 바로 바디매오예요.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머리카락은 헝클어져 있고 씻지 않아서 어, 냄새가 났어요. 옷은 항상 낡은 옷을 입고 신발도 없어서 여기저기 맨발로 걸어 다녔어요, 친구들. 그래서 항상 답답하고 또 힘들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사람들의 소리가 들렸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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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예수님이다. 바디매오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어요. 어? 예수님이라고? 예수님? 예수님이라면 분명히 내 눈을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하지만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아서 예수님에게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 저를 고쳐주세요. 그러자 사람들이 말했어요. 어이, 좀 조용히 하세요. 어머, 너무 시끄러워요. 하며 바디매오에게 뭐라고 얘기를 막 했어요. 하지만 바디매오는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를 고쳐주세요. 응? 멈칫? 예수님께서 가시던 걸음을 멈췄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소리를 듣고 말씀하셨어요. 자, 나를 부르는 저 사람을 불러오너라. 사람들이 그러자 바디매오에게 다가가서 말했어요. 바디매오, 바디매오, 예수님이 당신을 부르시니 어서 같이 가봅시다. 바디매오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예수님에게 갔어요. 예수님 앞에선 바디매오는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어, 예수님! 어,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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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예수님을 사랑스럽게 불렀어요. 예수님은 사랑하는 바디매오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디매오야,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네, 예수님! 예수님, 저는 앞을 보고 싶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단다. 그 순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친구들. 어, 무슨 일일까요? 번쩍? 바디매오가 앞을 보게 됐어요, 친구들. 우와, 우와, 예수님 앞이 보여요, 앞이! 하면서 바디매오는 정말 기뻐했어요. 우와, 정말 놀라운 일이죠? 바디매오와 함께 있던 사람들도 모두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사랑하는 영아부 또 유치부 친구들이 아플 때 고쳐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아멘! 아멘!
자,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무릎 꿇고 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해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아픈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도 한 주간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고 기억하는 귀한 믿음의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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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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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